네, 안녕하십니까. 실전코인 수익 메이킹 코인메이커입니다. 오늘 확인해볼 코인 스톰엑스인데 거래 지원이 칠월 삼일 바로 내일 좀 거래 종료 상폐를 앞두고 있고, 현재 팔십육 퍼센트가량 좀 급등세 보여주고 최대 이 점 오 원까지 좀 폭등 오고 나서 현재는 일 점 오 원까지 좀 일 점 오 원 라인까지 안착해 있습니다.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과연 지금부터 좀 정리를 하면 좋을지 아니면은 매도 지점을 좀 보여줄 타이밍에 맞춰서 홀딩을 하고 계시다가 대처하셔야 하는지, 이 칠월 삼일 상폐를 앞두고 있는 지금 칠월 이일 새벽이 이 마이 구간이라 어떤 포인트와 구간 패턴을 좀 조심하셔야 하는지 영상 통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상폐 흐름 같은 경우에는 좀 진작에 좀 예견이 되고 있었는데요. 에, 일원까지 좀 점진적으로 약세한 거래량과 이 매수세로 좀 힘을 잃어가면서 자연스레 좀 가망이 없다고 판단이 되는지 예, 저점까지 진입을 바로 하면서 어, 급락 이전까지 좀 세력의 물량이 어, 칠억 정도까지 좀 유지가 되고 있었다는 어, 좀 무언가를 암시했던 이 지갑의 물량들을 확인이 됐었고요. 어, 그래서 오늘 이 이일 아침부터 가격을 영 점 팔 원가량 좀 급격하게 올려주면서 이 매수세 좀 유도 작전 들어가 줬습니다. 보시면은 바로 확인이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점 사 원까지 고점 찍어주고 바로 물량 처리 해줬습니다. 이 폭등 구간에 좀 거래량 보시면은 매집으로 가격을 올려준 뒤로 거래량이 좀 현저히 감소가 됐는데요. 이것 또한 패턴이기 때문에 하락세 쇼킹으로 한 번에 좀 개미털기 해주는 정말 전형적인 이 세력의 가격 조작 흐름이기 때문에 몇 시간 뒤 새벽에 좀 최고가 이 점 사 원 라인까지 좀 다시 폭등을 보여주는 모습 무조건 보여준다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홀딩 하시다가 신고점에서 좀 저항 잡히기 직전에 매도로 바로 대처를 하시면은 여러분들 정말 괜찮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오후 열두 시에 고점 이 점 사 원까지 찍기까지 불과 여섯 시간이 좀 안 걸렸습니다. 예, 그래서 전형적인 상폐빔 패턴이라고 보여지고요. 이 이 원까지는 어떻게든 좀 수급 유도시키면서 다시 고점 패턴 보여줄 거라고 앞에서 좀 예측이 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새벽 동안 이번에 스톰엑스의 비중을 좀 덜으셔야 합니다. 그냥 좀 차트만 보고 좀 눈에 계시다가 단순히 거래량 쏠린다 그러고 물타기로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이 언제 좀 물량이 정확하게 풀리고 이 수급이 같이 좀 동반이 되면서 이 저항에서 반등을 보이는지 보고 좀 정확하게 타점 잡도록 여러분들은 이 정보를 좀 최우선적으로 좀 가장 빨리 얻는 게 중요한데, 아무리 여러분들 차트 분석해봐야 분석 통해서 매수 들어갔더니 뭐 갑자기 관세 정책 이러고 약재가 터지면은 좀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트 분석으로 좀 전략 만들어서 투자를 하는 데에는 좀 한계가 분명히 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그래서 이 손실에 대비한 정보와 이 수익을 만드는 정보 토대로 안전하게 그리고 분석보다 더 확실하게 접근하셔야지 수익 보시는 게 이 시장의 현실입니다. 진짜 상위 고래들은 정보로 진작에 투자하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개미로 시작하셨다가 지금은 코인 가격 정보만으로 움직이시면서 몇 천씩 하루에 달마다 억대 수익 만들고 계시는 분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 내가 좀 앞전에 물렸다, 혹은 나도 들어가고 싶은데 이 엄두가 나질 않는다, 애초에 좀 코인 투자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조차 모르겠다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 됩니다. 자, 이분은 올해 삼월에 비트코인이 급락해서 좀 시장이 최악재인 상황 속에서도 수익 만드신 분입니다. 이 말씀드렸듯이 코인은 아무리 차트 분석을 해도 변동성 자체가 너무 커서 상위권 트레이더가 아닌 이상 개미로 시작해서 수익 절대 좀 만들기 힘듭니다. 이 제가 여기서 말하는 수익은 그냥 단순히 몇십만 원이 아니라 이 들어가는 금액 대비 두 배, 어, 내지는 세 배를 말하는 거고요. 이 투자의 리스크 자체가 좀 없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완전히 리스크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그건 사기니까요. 예, 그래서 그 수익을 이 리스크 대비 좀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정보들 좀 빨리 캐치해서 이 수익으로 바로 전환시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정보들 자체가 좀 확실한지 의아하실 텐데 맞습니다. 이 정보들은 제가 속된 회사 빅데이터 기반으로 좀 일차적으로 검증을 하고 이 회사와 제휴 중인 여러 전문팀과 좀 같이 종목을 선별을 해서 직접 투자에 활용하는 정보들입니다. 예, 그래서 실전성 무엇보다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총 두 번의 확인 절차 거친 정보들이라서 나름 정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면의 번호 공일공 삼사육칠 육팔구육으로 문자로 메이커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사진의 엑스알피처럼 정보를 보내드리면서 이 매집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시라 하고 문자로 정보 보내드립니다. 자, 여기서 좀 주의를 하셔야 할 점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삼사육칠 육팔구육으로 문자로 메이커 보내주시고 제 문자의 정보 통해서 바로 수익 만드셔야 하니까 제 답장만 바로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작년까지 만든 수익 내역입니다. 사실 삼 년 전까지 건강에 이상이 생기고 부모님의 작고 소식까지 좀 겹치면서 진짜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겪었는데요. 그렇지만 항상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했고 나름대로 열심히 지난 삼 년간 진짜 살아왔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저처럼 방법을 찾기 위해 하루하루 노력하고 계시는 분들이기에 제 영상까지 도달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진짜 대단하시고 지금 현재가 어렵더라도 얼마가 걸리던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시라고 진짜 모두 다 같이 힘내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 이분 같은 경우도 정말 저보다는 더 어려우셨고 어, 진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밤에는 투자하시고 낮에는 육 일씩 칠 일씩 배달하고 투잡 뛰신 분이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는 재단까지 들어가셔서 억대 수익 만들고 계시고요. 정말 인간 승리가 뭔지 보여주셔서 이분과 함께한 짧은 인터뷰 여러분들한테 정말 도움될 것 같아서 인터뷰 영상 통해 코인 시장의 현실 그리고 정보가 뭔지 좀 정확하게 다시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실전 코인 수익 메이킹 코인 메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현재 어떤 방식으로 투자 활동을 이어오고 계신가요? 처음 시작은 좀 어떻게 하셨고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지금 투자를 시작한 지는 삼 년 정도 됐고, 어, 밤에 간간히 코인 하면서 어, 낮에는 주방 설거지, 뭐 배달, 뭐 트럭 배달 여러 가지 하고 좀 그렇게 생활했었습니다.
코인으로 수익을 초반에 못 만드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어, 맞습니다. 딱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퇴근 후에 코인 차트 보면서 뭐 수익 단타 치던 사람이었어요. 초반에 못 모르고 숏 스무 배 자꾸 깨지다가 뭐 나름 방법을 찾아보고자 뭐 코인판 이런 데서 활동도 하면서 유튜브 코인 분석 뭐 이런 거 다 참고해봤지만 솔직히 하는 얘기들 다 비슷해서 소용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코인 메이커님 이제 처음 만나게 되고 투자하면서 시장에서 느꼈죠. 정보가 느리면 절대 수익 만들기 힘들겠구나. 정보 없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제가 삼 년 전부터 정보랑 어, 좀 타점 드리기 시작한 시점부터 좀 변한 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크게 좀 변화가 있었나요?
그때 뭐랄까, 어, 그냥 단순히 피보나치 수열 같은 단순 분석 말고 딱 물량 흐름대로 말씀해 주셔서 그때 코인 메이커님이랑 저랑 단순 차트대로 들어간 게 아니라 아, 재단 관련 정보, 그 물량 흐름, 세력 움직임까지 종합적으로 저한테 여기서 들어가라 한 딱 그 시점에 들어갔더니 그, 그걸 보고 이제 처음으로 아, 이 판에 진짜 구조 따로 있구나 하고 깨달았죠.
어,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정보로 시작하셔서 어떻게 수익 좀 보셨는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그냥 차트 분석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어느 시점부터 누가 어떤 타이밍에 움직이느냐를 관찰하다 보니 고래나 세력들 이런 애들이 단순 차트 패턴이 아니라 정보로 먼저 종목을 파악하고 어, 그 다음부터 물량 때리는, 때리면서 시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면 특정 종목이 갑자기 오르기 전에 호재 뉴스 이러고 뉴스 나오고 커뮤니티 소문 돌고 알트장 상관없이 갑자기 막 뜬금없이 물량 움직이고 그러고 나서 기사로 어떤 종목이 뜨고 있다 이러잖아요. 이걸 직접 제가 경험하고 수익까지 내보니까 진짜 소름 돋더라고요.
아, 종목 정보는 거래소 직원 아닌 이상 일반인이 알기 힘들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도 저희 회사 입사하기 전까지 좀 코인도 어, 주식처럼 주가 조작 이런 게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어, 규모가 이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어, 그렇죠. 뭐 저도 그걸 경험해봤기 때문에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무 정보 없이 큰 돈으로 시장 뛰어드는 거 보면 솔직히 좀 무모하다고 느끼는 게 정보 하나만 제대로 있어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진다고 보거든요.
네, 및 다른 곳에서도 저희처럼 규모 있게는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마지막으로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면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분석도 물론 중요하고 차트 보는 것도 기본 스킬이 있어야 아, 내가 여기서 최소한 돈을 넣는다 라는 생각은 좀 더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고 접근 자체도 초반엔 거기에 집중해서 했어요. 근데 이제는 누가 먼저 정보를 물어오냐가 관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누구와 어떤 정보로 움직이느냐가 전부예요. 그게 없으면 결국 손실만 반복하고 돈만 깨지는 게 현실입니다.